밥 줘? 맘마? 맘마 달라는 거야, 뭐야?
몰라.
맘마? 맘마만 안 줘. 엄마. 맘마 맞아? 까까 아닌데 맘마는 줄 거야. 맘마? 손. 아이고, 이쪽도 줄 거야? 자동이네. 하이파이브까지. 엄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뭐 좀 줘봐. 뭐가? 밥 달라고. 밥 먹을 시간 되는데 안 준다고. 뭐, 또 뭐. 아유, 우리 집 강아지는 뭐 이렇게 뭐 달라 그러면 얘기를 해, 이렇게. 뭐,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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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골라봐. 어떤 거? 아, 무서워서 못 꺼내? 그냥. 됐지? 아휴, 우리 애기 삐삐 엄청 많네. 오늘 그거 가지고 놀 거야? 그거면 됐어? 장난감 꺼내달라고? 아이고, 어떤 거? 봐봐. 아이고, 삐삐 엄청 많네. 이거? 이거 같지? 아니야? 그럼 붕어빵? 뭐 이거? 야, 이거 골라봐. 어떤 거? 그거야? 오늘은 그거 가지고 놀 거야? 어떤 거? 이것도 있고.